진짜 한국 이불이 그러니까 그치?
그래서
섬이 여기 또 들어.
In five hundred feet, turn left onto Garden Grove Boulevard, then turn right.
어, 저기 H마트 보이네. 여기 그러면 실비치 그 레저월드에서 몇 분? 몇 분 걸리는 거지? 한 십 분?
한 십 분.
오랜만에 가든그로브 한인타운에 나왔습니다. 가든그로브 한타는 이십이 번 하이웨이와 비치 블바드에서 근접성이 좋아요. 지금은 오씨 한인타운 하면 부에나팍을 떠올리시지만 여기가 오씨 원조 한타입니다. 오씨 한인회도 여기에 있어요.
뭐 순두부, 짬뽕, 돼지국밥, 어, 뭐 약국도 있고 진짜 여기 진짜 편리하게 잘 돼 있다.
음, 음, 여기 리
지금이 토요일 오전이어서 그리 피크타임이 아닌데도 상가와 마트가 상당히 붐빕니다. H마트 안에는 대략 봐도 유통 물량이 엄청나네요. 이곳 상권이 상당히 넓게 퍼져 있지만 여기 한인 상권의 두 축은 아무래도 H마트 플라자와 코리아 플라자이고 여기는 H마트 상가입니다.
돌게 내가 돌게 돌 테니까 그때 찍어 나중에 돌 테니까 부산 돼지국
이 H마트가 미국 구십여 개 지점 중 매출 일, 이 위를 다툴 정도로 북적대는 곳이라고 합니다.
어, 진짜 베트남?
마트 이외에 이십여 개의 리테일 상가에는 전화 대리점, 안경점, 홈쇼핑점 등도 있지만 유독 다양한 식당들이 많은 게 특징이네요.
그래서 세우면은 별로 찍을 게 없어.
푸드코트에는 한방 족발, 명인만두, 김밥, 떡볶이집 등 한식 메뉴가 많았고 화장품과 잡화 코너도 물론 함께 있고요. 주차장엔 전기차 충전기도 여러 대 보이네요.
그러니까 거기 가든그로브 H마트부터 이 아리랑까지 계속 다 한인 업소들인 거야, 그치?
알라딘 책 진구 북스토어 알라딘까지 있고 한국 사람이 하는 골프 오렌지 골프 저 집도 유명하고
<clears throat> 음, 여기 뭐 완전 한인타운 플라자 부럽지 않네.
거기보다 더 낫지.
여기가 더 실속 있는 것 같아.
실속 있고, 아, 그리고 장사 훨씬 잘 돼.
편리하고. 주차 너무 편리하고 거기보다.
아리랑 마트가 있는 코리아 플라자는 한미 플라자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넓어 한 바퀴 쭉 걸으면 충분히 하루치 운동이 될 것 같습니다. 차로 한번 둘러볼게요. 이 플라자에는 아리랑 마트 이외에도 한국일보, 알라딘 서점, 한인 골프샵, 사우나 등 없는 게 없습니다. 오씨 한인회와 한미 노인회도 이곳에 있고요.
가든그로브 아시안 인구가 자그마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그중 한인이 여전히 다수이지만 바로 옆 동네가 베트남 본토 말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베트남 타운인 웨스트민스터입니다. 그래서 이 상권 안에 베트남 샵들, 헤어샵, 커피샵 등 여러 곳이 있는데 젊은 베트남 손님들이 한인 상권 대비 몇 배로 북적거리고 대기줄까지 서 있는 모습이에요.
와, 저 끝까지 이어지네. 저기 저기 끝까지 다 한인 플라자야.
다 한인 플라자야. 도대체 약국만 몇 개를 내가 본 거야 지금?
<laughs> 약국만 한 대여섯 개 되는 것 같은데.
와. 어.
들은 바로는 베트남 본국의 평균 연령이 삼십 살도 안 된다던데 미국 사는 베트남 사람들도 평균적으로 참 젊다는 걸 체감합니다.
Street food, 김밥 천국.
유에스 메트로뱅크도 <laughs> 한인회관이 여기 있잖아.
음. 아, 여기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관이 있잖아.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관이야.
와, 여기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관이 있었구나.
여기가 최초, 그렇지. 여기에 처음 만들어졌고 아직도 여기에 있는 거고.
음, 맞아. 음, 그렇지. 엘에이 오렌지 카운티 한인 공동체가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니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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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일보도 있고.
지나가는 얘기지만 이 지역 연방 하원 의원이 서울 출생 미셸 은주 스틸이라는 공화당 의원이었는데요. 약 반년 전 총선에서 베트남 이민자 민주당 후보 데렉 트란에게 영 점 일 퍼센트 초접전으로 졌어요. 한국과 베트남 후보 간의 대결도 흥미로웠지만 양당 두 후보가 미국 출생이 아닌 건 미하원 전체 사백삼십오 석에서 유일했을 정도로 아시안 이민자 파워가 센 동네입니다. 옆 동네 웨스트민스터 시 경우 주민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미국 출생이 아니고 가든그로브도 약 삼십오 퍼센트가 이민자입니다. 오랜만에 떡집에 들려봤어요. 한양떡집, 이 집 맛집으로 유명해요.
어, 나 떡 좀 사고 싶어.
미국에서 장사한다고 대충 만드는 게 절대 아닌 집이고 병아리콩, 녹두콩 들어간 영양떡도 좋고요.
어, 요거, 요거 괜찮을 것 같아.
어, 오늘 저는 호박 시루떡 그리고 현미 누룽지, 고춧가루 한 팩 샀습니다.
아,
참고로 요즘 청양 고춧가루, 영양 고춧가루 같은 한국 특산지 제품은 파운드에 이 파운드 한 팩에 한 사십 불 정도로 꽤 비싸졌고 중국산은 십 불 정도 하지만 no, no고요.
네. 고춧가루도 하나 샀습니다.
해서 미국에서는 차라리 멕시코산 고춧가루가 교민들 사이에서 인기입니다.
와, 이거 케이터링하고 무슨 이거는 음.
이 파운드에 십오 불 받으시네요.
진작 사야지 했던 이불 사러 이불마트에도 들려봅니다. 극세사 이불과 bed cover를 샀는데 이 두 개면 적어도 삼백 불 정도 예상했거든요. 사장님의 특별 이십 불 현금 디스카운트까지 해서 total 이백십 불에 구매했습니다.
음, 이불 너무 예뻐.
그런 식으로 가든그로브가 너무 정겨워요.
이불은 진짜 한국 이불이야.
한국이 made in
음.
참고로 이 이불마트 안에는 법률 대행 서비스, 독일 피엠 해독 주스와 작은 한국 옷가게 등 여러 사장님들이 계시고 다 유쾌하셨고 친절하셨어요.
여기까지 시간 얼마나 걸리세요?
뭐야? 어디요?
실비치.
아, 실비치 사세요?
안녕하세요. 십오 분 걸려요.
십오 분? 아, 거기 사시는구나.
예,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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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일레븐 걸, 이제 일레븐 살아요.
아, 어, 들어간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가 이 년 됐어요.
음, 어떠세요?
삼, 저도 별거 별거 다 보는데 별짓 다 했는데,
네, 이제.
글로 갈 것 같아요.
음,
저희도 이제 은퇴하면 육, 칠 년 뒤에 은퇴하거나 이러면은 그쪽으로 갈 것 같아요.
어, 생각이 있어서.
아직은 일을 해야 되니까 그렇긴 한데.
네, 저도 별짓 다, 다 됐는데, 거기가 지금 저희가 얼마 내고 있냐면, 어, 칠백팔십 불인가 내고 있거든.
예. Property tax 포함해서.
아, 저기 property tax 다 합쳐서 에이치오에이랑 tax 다 합쳐서.
아리랑 마트도 들려 잠깐 둘러봤어요. 풀러턴 지점과 더불어 딱 두 군데만 있고요. 타 한인 대형 마트들과 비하면 규모가 조금 작지만 오렌지 카운티 로컬 마트로 상당히 장사를 잘해 충성 고객층이 두터운 걸로 알려져 있죠. 저는 사실 엊그제 잔뜩 장을 봐서 오늘은 특별히 살 게 없었지만 십팔 불짜리 고추장이 특별 세일해서 구 불 구십구인 건 못 참죠. 간단히 세일하는 고추장과 된장을 쟁였어요. 마트가 전체적으로 가격이 좋고 육류 신선했고요. 밑반찬 등 좀 더 고향스러운 메뉴가 많이 보였어요. 아직 점심때가 조금 이르지만 푸드코트에서 간단히 한 끼 때우고요.
아, 어, 사십일 번?
빵 굽는 마을 빵도 맛있고 가격이 훨 저렴했답니다.
응. 아니, 요즘 엘에이 빵값 다 삼 불, 뭐 사 불 이런데 여기 지금 이 불 이십오 진짜 싼데? 음.
어, 어머, ten for twenty야.
Ten for twenty?
어, 그럼 하나에 이 불씩.
십사 불.
이 불?
얼마예요?
십사 불 이십.
십, 사장님 얼마예요?
이거 삼 불 오십.
삼 불 오십이요?
삼 불 오십. 응.
모르겠어요.
이 동네 온 김에 유리성당은 안 들릴 수 없죠. 로만 캐톨릭 성당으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큰 파이프 오르간도 있지만 주민들의 평안한 휴식처이기도 하고 한인미사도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동네 그 사진 딱 나오는 데가 이제 여기니까 everybody 모여가지고
어. 이제 photo spot이지.
이렇게 진 거지.
이 도시의 랜드마크인 이 작지만 높은 타워는 성당의 채플이에요. 안은 요렇게 생겼고요. 성당이니 성모 마리아상이 있고 어, 제가 보았던 한국에서 보는 성모 마리아상 모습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체 묘지입니다. 오늘은 히스패닉 가족들이 어, 딸의 열세 살 성인식 촬영을 하고 있었고 또 어느 분의 장례 행렬도 보였습니다. 성당 안에 묘지에서 영면하시는 듯 하네요.
여기서 돌아. 아니, 아니, 뭐. 여긴 나무조차 있어. 요 view가 좋아.
인구 센서스만으로도 한인 육십만 명 이상이 사는 광역 엘에이에는 한인타운이 곳곳에 있지만 저는 가든그로브 상권이 마음이 편해서 좋습니다. 건물 안팎으로 살짝 낡고 뭔가 팔십 년대 지방에 온 듯도 하고요. 도시의 위치가 좋아 젊은 층도 많기는 하지만 가든그로브는 유독 나이 지긋한 손님이 많고요. 또 스토어 주인이나 일하시는 분들도 전체적으로 연령이 높은 중장년층 분들이 많았습니다. 주변의 유명 시니어 타운인 실비치의 레저월드도 있고 최초의 오렌지 카운티 한타이기에 부에나팍, 얼바인 등 개발되는 신흥도시로 떠나지 않고 머무신 탓으로 짐작해 봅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모처럼 가든그로브에 나와 봤는데요. 마치 친정 구리시장 정도 다녀가는 대리 만족감도 들고 사고 싶은 게 많아 저는 다시 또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어, 감자탕, 설렁탕.
이 층에도 보면은 전부 헤어샵이니 여행사니 보험사 전부 코리안 마트에 완전히.
음. 만미당 빵집, 로컬 빵집도 있네.